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 사실 지금은 한국 시간은 새벽 3시, 그러면 독일은 저녁 8시. 어, 아직도 시차 적응이 안 됐냐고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그냥 잠이 없는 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너무 오랫동안 영상도 찍지 못하고 편집도 하지 못하고 컨텐츠야 조금 아직 남아있긴 하지만 하지 못했던 건 제가 한국 와서 너무너무너무 바빴던 것 같아요. 이삿짐 와서 정리한 것도 그렇고, 근데 정리 때문에 바빴다고 하기엔 아직 <laughs> 너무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이게 좀 정리가 되고 그러면 저희 집도 이렇게 어떻게 변했나 이런 것들도 보여드리고 싶고 했지만 사실 제가 요즘 어깨 치료를 받고 있어서 모든 정리가 올 스탑이 됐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어깨가 아프게 된 이유가 독일에서부터 아프기는 했지만 한국 와서 조금 책 정리를 많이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책들이 모여 있는데 비단 이것뿐만이 아니라서 제가 더 이상 감당이 안 된다. 사실 이 집으로 집을 넓혀오게 된 이유도 책이 감당이 안 돼서 책 때문에 집을 넓혀온 그런 케이스거든요. 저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이삿짐을 보면서 정리를 하는데 이제는 더 이상 이게 감당이 안 되겠구나를 생각을 하면서 제가 난생 처음으로 책을 중고서점에 팔아봤습니다. 네. 근데 진짜 후회했어요. 중고서점에 팔고, 왜냐하면 물론 돈을 벌려고 했던 건 아니고 책을 그냥 버리기에는 그래도 조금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못 읽더라도 아니면은 이제 제가 다 읽은 책들이니까 그런 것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그래서 그쪽으로 보냈는데 그런 제가 사랑하던 <laughs> 아이들이 정말 헐값에 팔리는 것을 보고 물론 돈 벌려고 했던 건 아니지만 그게 가슴이 아팠던 게 아니라 얘네들의 가치가 왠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많이 후회했습니다.
그래도 뭐 그렇게 끼고 있는 것보다는 네, 필요한 분들이 읽어주기를 바라면서 보냈답니다. 그래서 그런 책이 굉장히 무겁잖아요. 그래서 독일에서부터 아팠는데 그 무거운 책들을 뭐 들었다 놨다 여기다 옮겨 이쪽 칸에다 놨다 저쪽 칸에다 놨다 막 이러다 보니까 진짜 병이 난 거예요. 그래서 팔을 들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주사까지 맞고 이제 재활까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자, 어쨌든 저의 가장 큰 변화는 이렇게 저희 집으로 다시 돌아왔다는 거고, 또 휴대폰을 바꿨다는 거죠. 네, 제가 좋아하는 갤럭시 노트 시리즈로 바꿨는데, 그래서 처음으로 찍는 거예요. 이 갤럭시 노트 20으로. 처음 찍는 건데 조금 놀랐던 게 뭐냐면 마이크 꼽는 구멍이 없는 거예요. 아, 없는 건지 아니면 작은 건지 모르겠지만 구멍들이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네, 그 마이크 구멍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으로 지금 이 휴대폰이 얼마나 잘 담아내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한번 그래서 찍어봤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저도 궁금하네요. 그래서 지금 저희 딸들이 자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용히 얘기를 해보면 네, 이렇습니다. 지금 집도 지금 이 정도면 조금 정리된, 저로서는 정리된 거라고 할 수 있지만 아직 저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이 인형들도 지금 널브러져 있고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한국은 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고 있는 상황이고, 독일하고 다른 거는 독일은 뭐 하루에 뭐 1,000명이 넘게 나와도 뭐 누가 어디서 어느 동네에서 뭐 확진이 됐는지, 그 사람들이 어디를 거쳐갔는지 이런 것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체감을 거의 못했는데, 뭐 코로나가 있구나, 그냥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되겠구나 정도, 그 정도로 체감을 했던 것 같은데, 한국은 어쩌면 위험성은 비슷할지 몰라도 진짜 이렇게 턱 끝까지 위험이 막 차 올라오고 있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굉장히 이런 알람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어디에서 무슨, 어디에서 뭐 알람이란다. 어디에서 누가 확진자가 발생을 했고 그런 동선을 어디에 공개했습니다. 라는 그런 문자들이 수시로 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한편으로는 그래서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굉장히 체감은 정말 정말 많이 다르다는 거. 근데 어쨌든 저는 우리나라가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생각보다 뭐 온라인 수업이라든지 뭐 다양한 활동 같은 거 뭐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상대적인 건데 독일에서 온라인 수업을 경험을 해봤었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온라인 수업을 또 경험을 하고 있는데, 제가 느낀 바는 뭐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굉장히 선생님들이 열심히 하고, 이 온라인 수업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도 온라인 수업을 해봤고, 진짜 대면 수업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준비할 게 많고 그 갭을 좁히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노력을 어떤 사람들한테는 잘 안 보이는 건지 많이들 뭐 퀄리티가 어쩌다는 둥, 뭐 어쩌다는 둥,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계시다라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만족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번 한국 여름을 지내오면서 사실 독일은 이 한국과는 비교도 안 되는 그런 자외선 강도의 햇빛이 있고, 또 에어컨은 없는데 막 3, 40도 그런 더위를 좀 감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겪고 나니까 한국의 더위는 더위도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습기에 약한 사람들은 한국 여름이 굉장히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저는 햇빛에 약하기 때문에 독일 여름이 정말 훨씬 훨씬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 폭염이다, 뭐 폭염 주의해라, 뭐 햇빛이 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저는 전혀 그런 걸 못 느끼면서 여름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맞아요. 이런 것들은 다 개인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어디가 더 좋다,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없는 거고, 왜냐하면 뭐 다 자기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편안하고 또 좋은 곳이 좋은 곳이니까. 그렇죠? 다들 동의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내가 살고 있는 곳이 너무 안 좋다 또는 뭐 여기는 뭐 헬조선이다 라는 둥, 그런 얘기들을 함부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네, 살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독일에서 사는 분들은 또 거기에 만족하고 또 사시니까 얼마나 좋은 나라예요. 또 복지도 잘 돼 있고 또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또 여기저기 좋은 나라, 그러니까 주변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긴 하지만 주변에 여러 나라들 정말 국경만 넘으면 분위기가 완전히 다른 그런 여러 나라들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정말 좋은 그런 나라잖아요. 거기도. 그래서 어디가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정말 어리석은 생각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서없지만 그래도 얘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나, 살아는 있나, <laughs> 아니면 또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국이 너무 좋아서 <laughs> 완전 내가 무엇을 하고 살았는지 그런 것들을 잊고 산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네, 어디든 희노애락은 있고, 저도 여기서 늘 잘 지내는 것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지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제 생활에 만족하면서 잘 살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정말 <laughs> 지금 솔직히 아까 조금 졸았어요. 네. 조금 한 1시 반? 2시 요쯤 졸다가 일어나서 <laughs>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막 상태도 안 좋고 하지만 늘 상태가 안 좋았으니까 그런 거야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국에 계시는 분들, 독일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미국에, 영국에, 또 일본에 다양하게 퍼져 있는 저희 친구들 다 건강하게 잘 있었으면 좋겠고, 지금 이렇게 힘든 시기 좋은 생각하면서 몸에 좋은 거 많이 먹고 운동도 하고, 네, 이런 말 제가 <laughs> 할 그건 아니지만 운동을 정말 안 하기 때문에, 네, 어쨌든 건강을 챙기면서 잘 지냈으면 합니다. 나중에 더 조금은 두서 있고 조금은 내용이 있는 그런 컨텐츠들, 제가 지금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라서 그런 것들을 편집을 못하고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도 정리해서 반드시 올리도록 할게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건 제 삶의 기록이니까.